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브리티시 숏헤어를 데리고 왔고, 이제 이름은 토시예요. 토시. 왕자님입니다. 수컷이고, 이 친구 색상이 보시다시피 이제 blue bi 무늬를 가진 친구거든요. 특징은 약간 코를 보시면 코에도 점이 있어요. 되게 매력적인, 원래 코에 미인점이란 거 다 아시죠? 코에 점이 있고, 이게 다리에도 발바닥, 짠, 여기도 무늬가 있어요. 그래서 무늬가 되게 귀엽게 군데군데 좀 잘 나와 있는 그런 친구거든요. 얼굴에도 무늬가 좀 잘 나와 있고, 그리고 blue bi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색깔이 두 가지, 그래서 훨씬 더 매력적인 그런 느낌입니다. 발바닥은 속살 되게 깨끗하고요. 짠. 성격도 되게 순한 편이에요. 이렇게 들고 있어도 크게 뭐 울거나 짖거나 하는 건 많이 없고, 애기도 되게 많은 편이에요. 그 화면에 안 들릴 수 있는데 되게 골골거리는 것도 아주 잘하는 그런 친구랍니다. 우리 토시 한번 보러 오세요. 안녕.